11월 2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민수기 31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오늘로 모세에게 마지막 미션이 주어집니다. 2절 말씀을 보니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특별히 이 전쟁은 극도로 타락한 이 가나안 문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브올에서 모압 여자들과 성적으로 문란한 그러한 제사를 지냈다가 염병으로 24,000명이 죽었던 그 일, 바로 그 일을 초래한 것에 대한 심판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 타락한 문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신 것인데, 되레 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 문명 속에 들어가 함께 희희낙낙 거렸으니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었겠습니까? 게다가 지난주 목요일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듯이 이 모든 사건 이면에는 주술사 발람의 계략도 숨어 있었지요. 그러나 그렇다 한들 이제 하나님의 심판에서 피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시 전열을 가다듬게 하시고 이스라엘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모세에게 마지막 미션을 내리시는 것이지요.
모세는 이제 이 전쟁을 마친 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생을 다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8절 말씀을 보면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발람 자신의 마지막 예언대로 모압 일대의 모든 타락한 문명들이 멸망당하는 것, 그것을 발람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멸망 가운데에는 아이러니하게도 자기 자신도 포함되어 있었지요. 하나님의 심판은 준엄하기 그지 없었던 것입니다. 그저 이 일이 아주 오래전 근동에서 벌어졌던 그런 일로, 나와는 별 상관없는 일로 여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는커녕 악인들이 판을 치고 강자가 약자를 약탈하고 힘없고 가난한 자들의 부르짖음이 하늘을 찌르는 그러한 세계, 그러한 문명 속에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조금이라도 유리한 자리를 선점해 보겠다고 아둥바둥 발버둥 치는 그러한 매일매일을 우리들이 보내고 있지요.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이러한 불의한 세계를 바라보시며 진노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하루 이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은 아주 잠깐입니다. 그러나 요한일서 2장 17절 말씀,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